안녕하세요. GOOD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열려문 사거리에 위치한 새방죽의 박상찬 목사입니다. 참된 스승은 누구인가? 디모데후서 4장 3절에서 4절의 본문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스승이란 교사란 시대가 요구하는 사람을 양성하는 전문가이지요. 그래서 시대마다 교사의 자격이 달랐어요. 조선시대 말에는 민족 생존을 위해 후학들을 양성해야 했기에 독립투사들이 좋은 교사였습니다. 6.25 전쟁 이후엔 국가 재건을 위해 필요한 모든 지식을 공급할 수 있어야 했기에 지식인들이 좋은 교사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국부가 많아진 반면 도시와 산업화로 인해 사람들은 정서적 궁핍, 정신적 환란이요 평안과 기쁨이 없이 살고 있습니다. 많은 심적, 정신적 갈등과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는 거지요. 상급학교로 올라갈수록 학생들은 지식보다는 개인 상담을 잘해주는 선생님을 가장 존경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가 요구하는 교사는 지식 위주가 아닌 인성을 갖추고 영적, 심적 고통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상담력을 갖춘 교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서울대 명예교수 손봉호 교수님은 우리 사회가 인성을 가르치지 못하고 지식 경쟁을 부추긴 결과 교육 위기에 빠졌다고 성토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 사회 저변에 깔려있는 유교적 세계관, 무속적 세계관이 이러한 경쟁을 부추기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한 세계관을 차세 중심적 세계관이라 부릅니다. 이 말은 오직 이 세상이 전부이고 삶의 모든 의미와 행복, 궁극적인 목적도 이 세상에서 달성해야 한다고 보는 가치관이지요. 손 교수님은 한국 교육의 실패는 모두 이런 차세 중심적 세계관에 기인한다고 말합니다. 교육 문제가 몇 개의 제도만 바꾸면 모두 해결될 거라 생각하는 것은 순진하기 짝이 없는 일이며 유교적 무속적 세계관이 바뀌어야 해결될 수 있다고 지적하십니다. 세계관을 바꾸는 일에 기독교가 앞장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기독교의 내세 중심적 세계관이 대안이다라는 거지요. 기독교의 자비와 사랑, 인내와 용서, 관용과 희생, 그리고 봉사는 세대를 뛰어넘어 영원히 빛날 가치이기 때문이라 믿습니다. 본질적이요 영적으로 살펴보면 영적으로 스승이 없다는 것은 가르칠 만한 바른 교훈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른 교훈이란 첫째, 시간이 지나도 그 가치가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모든 세상 지식은 시간의 제약을 받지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변하여 쓸모없거나 무익한 것이 되고 말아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교훈이라면 진정 바른 교훈이지요. 시대를 뛰어넘, 지역과 문화를 뛰어넘을 수 있는 교훈이 바른 교훈입니다. 그러한 교훈을 전하는 사람은 참된 스승이라 할 것입니다. 둘째, 사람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좋은 책을 읽거나 좋은 영화를 볼 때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끼셨을 거예요. Passion of Christ의 주연을 맡았던 짐 카비젤은 그 영화를 찍으면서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가에 대해 실감했다고 합니다.
그는 그 영화를 찍고 난 후 완전히 다른 크리스찬이 되어 살고 있습니다. 사실 이 영화의 시나리오는 성경을 그대로 옮겨온 거지요. 그래서 원 작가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셋째, 생명을 살리는 겁니다. 사람을 건강하게 하는 교훈도, 아픔을 위로하는 교훈도, 낙심 절망한 사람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는 교훈도 좋은 교훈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죽은 자를 살리는 교훈보다 더 나은 것이 있을까요? 어둠에서 빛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죽은 자에게 생명을 안겨주는 교훈이라면 진정 바른 교훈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은 그 가치가 영원히 변하지 않는 특징을 갖고 있으며 읽거나 듣는 사람을 변화시키며 죽은 영을 살리는 생명의 교훈으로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으로 삼는 사람은 바른 교훈을 전하는 참된 스승이지요. 아버지나 어머니나 교사나 교수나 그 누구라도 성경적 가치를 가지고 가르칠 수 있다면 그들은 모두 참된 스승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우리에게 참된 스승으로 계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은 스스로의 엄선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안에서 역사하시고 말씀을 가르쳐 깨우쳐 주시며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도된 저와 여러분의 스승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렇게도 좋은 스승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고 듣고 만지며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하나님의 바른 교훈으로 받고 성령의 내주하심과 가르쳐 주심을 민감하게 받을 수 있다면 누구나 좋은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스승이 좋고 그 교훈도 좋으니 듣고 보는 이가 뛰어난 제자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또 다른 제자들을 위해 좋은 스승의 역할도 감당할 것이라 믿습니다. 여러분은 참으로 좋은 제자요, 또한 좋은 스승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말씀이 주시는 바른 교훈을 품고 변함없는 가치를 주시는 성령 안에서 스스로가 변화될 뿐만 아니라 그 듣는 이를 변화시키는 생명을 전하는 사람 되시길 영원한 스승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